안녕하세요, 진간장입니다. 오늘인가 며칠 전에 구독자 2,000명이 넘어가지고 신났습니다. 지금 6시 반부가 지금 끝났고 체육관에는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. 자, 태경이었나? 자, 몇 살입니까?
9살에.
아, 9살이었어요? 그 2학년밖에 안 됩니까? 체육관에 왜 왔죠?
방학 동안에 운동을 하기 위해.
운동을. 오케이, 합격장이 되는 겁니까? 알겠습니다. 파이팅 하세요. 오케이. 너는 누굽니까?
저는
<laughs> 재송동 반여동 통합장 홍성민입니다.
네.
아, 맞죠. 이제 중학교 올라가도 통합장을 지실 건가요?
잘 모르겠습니다.
파이팅 하십시오.
파이팅.
우리 이장 어디 갔노? 이장 얼른 온다 빨리. 어디 갔노? 김지훈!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저요?
이 마스크 쓰시고요. 네.
자기소개 해본 적이 없는데.
이장 아닙니까?
아, 예.
<laughs> 일장 언제 할 겁니까?
아, 모르겠습니다.
<laughs>